안녕하세요. 양콩 캣하우스의 남집사입니다. 오늘도 심심한 땅콩이가 집사 보고 놀아달라고 손짓합니다. 지나칠 수 없죠. 땅콩이가 새로 맛들인 놀이예요. 두더지 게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가끔 흥분해서 발톱을 세우기는 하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예뻐요. 두더지 놀이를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고양이와 악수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물어뜯기긴 하겠지만요. 땅콩이는 지치지도 않네요. 놀아주는 제가 지쳐서 얼굴 본다는 핑계로 안을 들여다봤어요.
땅콩아, 땅콩.
아, 역시 너무 예쁘네요. 미묘 땅콩입니다.
와우.
호기심이 너무 많아서 소리를 내면 무조건 옵니다. 보세요. 맞죠? 와서 친절히 물어뜯고 가는 땅콩이입니다. 네, 이번엔 양갱이와 놀아줬어요. 양갱이와는 예전부터 했었던 역사 깊은 놀이입니다. 좋아할 게 분명해요. 예전 모습인데 너무너무 예쁘죠? 양갱이는 눈 주변에 하얀 라인이 매력 포인트예요. 네, 옛날 모습을 기대하고 놀아줘 봤습니다.
음.
계속되는 유혹에도 양갱이는 콧방귀도 안 낍니다.
양갱아, 이게 뭐야?
어렸을 때 더 자주 놀아줄 걸 하는 후회가 드네요. 물론 어렸을 때도 땅콩이처럼 이렇게 신나게 놀지는 않았는데요. 성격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양갱?
아, 그래도 집사람 같이 놀아주면 좋은데 아쉽습니다. 양갱이랑 땅콩이랑 활기차게 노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오늘은 대실패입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양콩캣하우스의 남집사였습니다.